안녕하세요. 이알엘에서 이글루 팀원으로서 활동했고 이번 솔로 마스터즈 우승하게 된 하퀸이라고 합니다. 중학교 때 서가 정리를 하다가 본 책의 이름이 하퀸인데요. 어, 계속 머리에 남아가지고 그냥 쭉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시즌 칠 파이널이 저에게 있어서 마지막 대회였는데요. 그래서 경기장 들어갈 때는 정말 후회 없이 하자 그런 생각이 컸었는데요. 어, 우승하고 나서는 정말 기뻤었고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저한테 좀 많은 성장이 있었어요. 내적으로도 외적으로도. 그래서 정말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어, 요새 병역과 진로 문제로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터널 리턴 좀 솔랭이랑 코벨트 간간히 돌리고 있습니다. 시즌 사 당시에 듀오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팀원인 동기의 주력 실험체인 자이르와 맞출 이니시에이터 실험체가 필요했었는데요. 그때 리스크 있지만 확실한 리턴이 있고 암살자용 플레이인 캐시가 저랑 잘 맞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주력 실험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캐시의 매력으로는 강력한 씨씨기와 그 다음에 우월한 이동기로 좀 더 능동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수처를 맞췄을 때 이어지는 스킬 콤보로 상대를 한 방에 죽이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어, 캐시는 교전 선택권이 자유롭고 많은 씨씨기를 바탕으로 상대를 한 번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암살자 실험체입니다. 어, 캐시의 장점으로는 많은 이동기와 씨씨기를 가지고 있어서 교전 선택과 상황을 만드는 것에 장점이 있고 스킬 연계를 통해 폭딜 그리고 킬 캐치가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스킬 쿨 타임이 길고 아이템 의존, 의존도가 좀 큰데 오브젝트 싸움에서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어, 캐시는 주특성으로 치약을 들어주고 특성으로 갈증과 철갑탄, 직결 할인 쿠폰을 들어줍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어, 가시덤불이나 테이아를 채용해줘도 됩니다. 먼저 주력 스킬인 W를 찍어준 이후에 솔로는 데미지를 올리기 위한 Q를, 듀스쿼드에서는 씨씨기의 쿨 타임을 줄이기 위해 E를 찍어줍니다. 이때 Q는 이 레벨을 찍은 이후에 E를 마스터해줍니다.
루트 번호는 육칠일일일삼이고 묘지에서 시작해서 성당, 공장, 연못 순으로 돌아주세요. 이때 묘지부터 공장까지는 사람이 많은 곳을 시작해가지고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게임 시작 후 빵을 버리고 얼음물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묘지에서 월식 빌드업을 위해 너클을 주워주고요. 그 다음에 공장에서 라면을 주워서 채템으로 냉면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여분의 라이터를 챙겨 음식과 음료를 만들어줍니다. 전설 아이템 빌드업은 Glacial Shoes와 월식만 하고 나머지 탱커는 카메라를 챙겨 시야를 잡는 편입니다. 캐시가 힘든 실험체로는 레온과 피올로가 있는데요. 레온 같은 경우 보호막인 W와 강한 맞딜 때문에 캐시가 스킬 타이밍을 계산하다가 그 전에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올로는 캐시의 주력 스킬인 E를 W로 상쇄하고 캐시의 특성상 근접해서 싸워야 되는데 스킬을 피하기가 어려워 일 대일로는 싸우지 않습니다. 생명의 나무로는 Glacial Shoes를 만들어줍니다. 운석은 카바나를 먼저 만들어주신 이후에 아이언 메이든을 만들어주고요. 포스코어는 월식을 만들어주시고 그 이후에 텔루리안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미스릴은 에메랄드 타블렛, 혈액팩은 네크로노미콘을 만들어주시는데요. 나머지는 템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캐시는 단검무기 스킬을 찍은 이후부터 오브젝트 싸움에 참여합니다. 궁 의존도가 크기 때문에 궁이 쿨 타임이라면 그동안 수비적으로 플레이해줘야 되는데요. 하지만 궁이 있을 때는 계속 공격적으로 플레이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오브젝트 버스트가 느리기 때문에 알파, 오메가, 위클라인을 먼저 치지는 않습니다. 어, 단검 캐시의 가장 강력한 콤보는 Q평 디디, 더블유알평입니다. 중요한 것은 궁을 쓰기 전 출혈 스택을 오까지 쌓아 Q 쿨타임을 한번 반환받고 그 이후에 궁을 사용해 한 번 더 쿨 타임을 반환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대 이동기 여부와 수처를 맞출 수 있는 오브젝트 위치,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스킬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궁을 그냥 썼을 때 생각보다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외곽 W나 수처 이후에 궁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위클라인은 시야를 확실히 먹어두고 피를 깎아두어 막타 싸움을 하는 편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으면 치지 않고 시야를 잡아두어 하이에나 플레이를 노려줍니다. 막공구에서는 캐시의 궁극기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금지구역 시간관리가 중요합니다. 카메라 씨씨티비를 통해 정보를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두 가지 팁이 있는데요. 첫째는 어, 연습 모드에서 자기 실험체를 많이 플레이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어, 특히 여러 전설 아이템을 장착해보고 딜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 같은 부위 안에서도 어떤 전설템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전설 아이템을 올릴 때 어떤 게 최고의 효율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미리 알아둔다면은 나중에 이제 게임 속에서 빠르게 판단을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시간을 아껴서 그것이 우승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실험체 폭을 넓히는 건데요. 솔로 모드에서는 새로 상성과 운영법을 배워야 하기 때문에 좀 어려운 도전일 수 있지만 듀오 모드에서는 그러한 역량이 적기 때문에 어, 좀 더 부담 없이 도전하고 실험체들에 대한 재미도 익혀나가면서 그러면 점수도 쉽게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어, 팀원인 악질과는 중학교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같이 게임을 자주 했었는데요. <clears throat> 이터널 리턴 나온 후에 좀 해봤는데 좀 많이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주 게임이 되었는데 대회가 많아가지고 좀 같이 나가봤는데 자꾸 팀명이 계속 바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로 고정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서로 좀 후보군 얘기를 해봤는데 이글루가 가장 이 팀 어감도 좋고 좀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때부터 쭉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성 넘치고 예쁜 캐릭터들과 서바이벌 장르가 주는 우승의 맛, 이 두 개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어, 다른 에이오스 장르들에 비해서 서바이벌 장르가 합쳐져 있다 보니까 한 번 우승했을 때 그 쾌감이 정말 크고요. 그 다음에 개인전과 팀전을 할 때도 상대가 좀 더 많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뭐 수싸움 혹은 심리전 혹은 정치 <laughs> 싸움, 이것들이 가장 이터널 리턴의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 사정으로 인해 더 이상 대회를 하지 않지만 팀 이글루는 새로운 멤버와 함께 계속 이어나갈 것이고요. 그다음에 경기장에서 저한테 치어풀 주고 가신 팬분이랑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좀 감사 인사들을 제대로 못 드렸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기회에 좀 감사 인사 다시 드리고요. 그 다음에 <laughs> 이터널 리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